반응? 아니 궁금한데 뭐라 했대? 아니 미친.
이제 녹음 증거도 못 믿겠네.
내가 랩으로 보여줄게.
Yeah.
<laughs> 이거 그 저번에 그 백상현 노래 이거 한 사람. 아니 이거 듣고 사람들 존나 웃겼다고. 이거.
어,
너 이번 주말에 뭐 했죠?
내가 랩으로 보여줄게.
Yeah. 오늘도 방 안에 박혀봐 나절이 지나도 아무런 가치 하나도 없이 살아가는 수만 했어. 난 바랬어. 뭘 바라는 바람이나 무엇을 바라는 바람이나 그런 바라는 것이 아닌 마치 세계 바라는 것처럼 난 바랬어.
와, 야, 나도 이렇게 못해.
내가 불이라 던진 바랬어. 기억 안 했어. 힘든 척 안 했어. 좀 힘들어도 기죽지 않는 로봇이었지만은 나는 많은 갈고 많은 다나 바랬어.
아니 박자가 뭔데 박자가.
광나고는 눈매쳐 갱냐고 친구들은 애인하고 떼 고래 씨발 혼자 게임하고 나 그 후회도 oh I'm a motherfucking monster monster 헌터나 해야지 내 경터는 제일 좋은 내 친구 내 신부 잠시라도 널 멀리도 어떤 넌 내 인생 최고 맛있어 나 호마 그부터 말지 짐 하스니나 스나 스나 아니
잉여 파라다크루. <laughs> 아니 미친. 파라다크루? 이거 노래가 김진우 노래였어요 이거? 노래 왜 이렇게 좋아? 아니 그니까 나 이 노래를 처음 들어보는데 그냥 어디서 그냥 약간 다른 힙합 하시는 분이 만든 노래를 그냥 얘가 그냥 한 줄 알았어.
저걸 안 놀 때 틀어줬으면 너 인기가요 나갔을 텐데.
와, 근데 겁나 잘하는데? 아니 뭐야.
내가 랩으로 보여줄게.
Yeah. 오늘도 방 안에 박혀봐 나절이 지나도 아무런 가치 하나도 없이 살아가는 수만 했어. 난 바랬어.
뭘 바라는 바람이나 무엇을 바라는 바람이나 그런 바라는 것이 아닌 마치 세계 바라는 것처럼 난 바랬어. 내가 불이라는 등 바랬어. 기억 안 했어.
힘든 척 안 했어. 쭉 힘들어도 기죽지 않는 로봇이었지만은 나는 많은 갈고 많은 당한 후.
바랬어. 광나고는 눈매쳐 갱냐고 친구들은 애인하고 떼 고래 씨발 혼자 게임하고 나 그 후회도 oh
반응? 아니 궁금한데 뭐라 했대? 아니 미친.
이제 녹음 증거도 못 믿겠네.
내가 랩으로 보여줄게.
yeah. 오늘도 방 안에 박혔던 나절이 지나도 아무런 가치 하나도 없이 살아가는 수만 했어.
<laughs>
난 바랬어.
예.
뭘 바라는 바람이나 무엇을 바라는 바람이나 그런
어.
잘하는데?
바라는 것이 아닌 마치 세계 바라는 것처럼 난 바랬어.
<laughs> 잘하는데. 아니 놀라잖아.
내가 불이라는
아니 그러니까 놀라잖아.
예.
힘든 척 안 했어.
아니 씨.
좀
아니, 나도 놀랐다니까 지금?
요.
않는
아니.
보.
로봇이었지만은 나는 많은 갈고 많은 다나 바랬어.
아니.
광나고는 눈매쳐 갱냐고 친구들은 애인하고 떼 고래 씨발 혼자 게임하고 나 그 후회도 oh I'm a motherfucking monster monster 헌터나
<laughs>
아, 존나 무섭다.
해야지 내 경터는 제일 좋은 내 친구 내 신부 잠시라도 널 멀리도 어떤 넌 내 인생 최고 나 호마 그왜또 말지
무섭다, 무서워.
<laughs>
아니 존나 무서운 수준인데요?
와.
아니 AI 세상 이 정도인가?
그러니까 얘도 놀라잖아. 아, 이게 랩.
아니 이거 발음이 뭐야 이거 진짜?
Yeah.
아니 진짜 여기가 존나 역겨워.
오늘도 Yeah.
어 쉣!
오늘도 반하를 박혀봐 나절이 지나도 아무런 가치 반했어.
존나 따효니 같아. 아 얘 하스스톤 하면서 웃으면서 부른 거 아니에요?
내가 불이다 등등 말했어 기억하겠어.
이거 실제로? 이거 AI로 작업한 거임?
근데 지난 힘들어도 임하고 날 누구해도 넌 내 인생 최고의 실수.
명작 인정합니다.
나 호마 그왜또 말지 하스니나 하스니나 스니나 말해 아스니나.
심슨 아스인나. 아 잘 봤고요. 아 진짜 무섭네요 여러분. 무서우면서도 대단하네요 정말.
와, 깜짝 놀랐네. 그리고 챗GPT? 안녕. 오, 뭐야?
달라고 하고 하루 동안 그거 달고 방송해보자.
너 IQ가 몇이야? IQ라는 개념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IQ는 개인의 지능을 측정할 때 사용되는 지능지수이며 인공지능 모델은 그와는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제 역할은 다양한 주제에 대한 대화 정보 제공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나랑 내기해서 싸워보자. 듀얼. 물리적인 대결.
이 새끼 질문 똑바로 안 하면 대답.
아니. AI와 끝말, 아니, 끝말잇기를 어떻게 이겨? 오케이, 끝말잇기
시청자의 관심을 끌만할 제목 말해줘. 주제는 정치.
승부해보자.
하면 알아서 발광하는데 구경하면 개웃김 크크.
끝말잇기 승부해보자. 고양이.
사용자가 설명을 잘해줘야.
이리듐! 뭐야, 둔산염이 어딨어? 있어? 아니, 둔산염. 근데 왜 다시 지찰이야? 왜 지 혼자, 아니, 왜 니 멋대로 두 개 이어서 함?
저번에 백상예한테 효니 아냐 여성 스트리머라고 하더라.
1대 0이죠?
고쳐줬는데 무조건 여자.
오케이! 1대 0. 지금 1대 1승 추가. 아니, 지 혼자서 멋대로, 아니, 말하다가 갑자기 줌사념 이러다가 염소 이러고 있잖아. 인정했어요. 인정했어요. AI 인정했어요, 이거. 네, 맞습니다. 과일 1, 2단. 단호박. 어? 너 왜 또 두 개 말해? 아니? 사과하지 마. 너 늦었어. 이미 3판 2선이었어. 아, 백조롱! 아씨! 아, 백조롱! 나와! 너, 안 돼! 아. 대회를 하나 하는데, 라인업 앞에 눈꽃, 임나은, 그 다음에 누구지?
강, GOH.
춘향, 템템버린 중에서 누구를 뽑으면 될까?
얘 특정 내용으로 소설 써보라 하면 잘 쓰던데 한번 시켜보죠.
아니 이게 뭐야, 뭐 눈꽃은 보통 눈이 내리는 겨울철에 나타나는 자연현상. 임나은은 개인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분야에서 활약하는 사람 중 한 명이다. 이춘향은 춘향전에 등장하는 주인공 이름입니다. 템템버리는 타악기의 한 종류로 손으로 연주하여 리듬을 추가하는 역할을 합니다.
는 닉네임 찍어줘라고 밖에 못.
4명은 알았어. 4명은 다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스트리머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인기도를 고려하라고? 시청자 수가 중요하다. 시청자 수가 아니 뭐 아예 안 중요한 건 아니긴 한데 viewership으로 너의 주관은 어떻지? 다시 말할게. 템템
아이라서 숫자가 중요한가 봐.
대충 알겠지. 타악기로 하든가 씨.
효니야, 구글 바드에 물어보자. 바드는 인터넷 검색까지 해서 스트리머 정보도 약간 알고 있어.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왜 그래요? 아니, 무서운데? 아니 뭐야 이거. 미안.
GPT한테 자물쇠도 좀 물어봐주세요.
안 물어볼게. 내가 미안. <laughs> 와, 뭐야 이거. 야, 이악 물었는데? 제목 지어달라 그러라고? 뭐 어떤 거 제목? 예를 들면 오늘 그 발로란트 이렇게 방송할 건데 방송 제목 하나만 만들어줘.
발라떼 따효니 팀 이름 정해달라고 해보자.
뭔 더빙하면서 우승까지. 이건 뭐야?
효니야, 그냥 오늘 발로란트인 돈 깎아달라 하죠.
끝없는 역전을 꿈꾸는 발로란트 모험, 신난 발로란트 배틀, 팀원들과 함께 승리를 향해 top ranker를 꿈꾸는 발로란트 미친 열정의 플레이, 발로란트 스킬만으로 무한한 가능성. 미안한데 너무 촌스러워. 좀 더 세련된 <laughs> 제목 없을까? 영어 말고 그 한국어로 그 어그로 끌 수 있는 제목 말하는 거야.
아니, 너무 1차원적인 어그로인데 이거는 넌 이건 사람 못 이기겠다?
하라는 거 순간 부장님 생각났.
와, 근데 미쳤네. 신기하다. 어쨌든 이런 것들이 좀 신기한데요? 생각보다 AI 발전이 좀 대단하다.
얘한테 유튜브 어떻게.
따효니라고 알고 있니? 난 남자야. 오케이, 알았어. 이 건방진 놈 여기까지 해. 썩을로.